삽질. 예. 야, 요거 느낌이 좋습니다. 야, 요거 이게 대물입니다. 대물. 이게 손하고 비교를 했을 때도, 예, 엄청나죠. 예, 자연 그대로 생긴 거죠. 예. 이게 제주도 자연 잔대입니다. 잔대. 좋습니다. 요거는 뭐 최소 백 년, 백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보통 잔대는 일 년, 이 년 자라도, 예, 한 십 년은 돼야 손가락 하나 매디 정도 되는데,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온 거. 그것도 크네요. 네, 대물. 오늘 뭐, 오늘 박상꾼님, 박장기 상꾼님 <laughs> 대물 많이 캐고 계세요. 자, 이렇게 채취해서 한 땀 한 땀 심어 볼랍니다. 여긴 또 이렇게 여성분이 또 힘을 쓰고 계십니다. 예, 어, 제끼고 계세요. 자, 여러 군데서 잔대를 캐고 있고요. 저는 늘 가끔 동영상 한 번씩 찍은, 예, 제주도 산꾼 리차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